사람이 어우러지는 멋진 공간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부여만의 역사와 또 문화 위에서 새로운 생명과 활력을 불어넣는 미래형 정원을 만드는 비전을 담아봤습니다.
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사람 중심의 미래 공간인 대한민국 대표 정원도시, 바로 이곳 부여에서 역사문화 정원도시의 시작을 함께 할 텐데요. 자, 저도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세혁.
반갑습니다. 박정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제 저녁이 되니까 좀 시원한 바람도 이따금씩 불어요.
네. 네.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천년고도 부여 정원도시의 시작을 알리는 이천이십오 년 부여군 역사문화 정원도시 비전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많은 내빈들께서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자, 시간 관계상 내빈분들 소개는 자, 무대 양쪽 엘이디를 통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네, 제이십삼 회 부여 서동 연꽃축제를 준비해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소중한 분들 한 걸음 한 걸음 한 분 한 분 이렇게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자, 이분들께서 마음을 하나하나 모여서 이 부여군의 도약을 위해 큰 뜻을, 큰 힘이 될 것을 믿습니다.
네. 요즘에 정말 인기 많은 그 한화이글스 홈구장에도 이 부여 서동 연꽃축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홍보를 이렇게 했습니다.
네.
많은 국민 여러분들도 제이십삼 회 부여 서동 연꽃축제가 칠월 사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개최가 된다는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맞아요.
이번 이십삼 회 부여 서동 연꽃축제를 위해서 마음을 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내빈 소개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빛나는 백제의 뜰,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의 비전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천오백 년 전 부여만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 위에 새로운 생명과 활력을 불어넣는 미래 정원에 대한 비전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네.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부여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반짝이는 강변과 산마루, 도도히 흐르는 금빛 역사. 부여는 스스로 감동의 영토를 꽃피우며 자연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정원, 궁남지. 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백제 정원 문화의 정수. 거리마다 새겨놓은 예술의 무늬. 부여에는 정원을 사랑한 백제의 숨결이 흐릅니다. 미래의 눈으로 지금의 가능성을 바라보는 일. 우리가 가진 것을 더 오래, 더 아름답게 가꾸는 일. 정원도시의 시작은 바로 새로운 부여를 만나는 길입니다. 전통은 올곧게, 현대는 참신하게, 부여는 연결합니다. 부여에 새겨진 백제 역사의 유산과 자연의 신비를 한데 엮어 부여는 신선한 조화를 만들어갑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생태관광의 물길이 백마강을 향해 흐르고 있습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을 넘어 정원 속 박물관으로 역사와 일상에 함께 연주하는 새로운 화음이 부여를 춤추게 합니다. 아이들의 웃음, 햇살 좋은 오후, 청명한 바람과 함께 걷는 길. 우리는 부여에 깃든 아름다운 풍경을 하나로 연결해 단 하나뿐인 경험을 선물합니다. 시민의 마음도 함께 일렁이고 있습니다. 모두의 바람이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부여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자랑스러운 부여는 우리 두 손으로 가꾸어가는 사랑스러운 내일입니다. 기대를 모아주세요. 내일을 이끌어주세요. 우리 앞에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가 기다립니다.
역사, 문화, 정원도시 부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까 자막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상에서 보셨듯이 부여다움을 담은 정원도시, 자연과 역사를 이어가는 우리 부여의 미래 청사진을 한눈에 담은 영상을 만나봤습니다. 어, 정말 이 천년의 역사 위에 새로운 내일을 세우는 부여군의 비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희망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이제 부여의 새로운 비전이 국민 여러분의 손을 통해 피어나는 특별한 퍼포먼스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네.
자, 오늘 이 퍼포먼스에는 우리 부여를 대표하는 각계각층의 열두 분의 국민 대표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이 손길 하나하나가 모여서 부여의 정원에 물을 주고 또 희망을 키워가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의미 있는 비전 선포 퍼포먼스를 위해서 사회자가 호명을 드리면 무대 위로 한 분 한 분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박정현 부여군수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늘 부여 군민을 위해 애쓰시는 분이죠. 박정현 부여군수님 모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김영춘 부여군의회 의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늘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는 김영춘 의장님이십니다. 조길현 충청남도의회 전반기 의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강병구 대한노인회 부여군 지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부여의 어르신을 대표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십니다. 꽃길을 걸어서 등장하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기남 부여군 보훈단체 협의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다음은 이장우 백마강 국가정원 범군민 추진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백마강 국가정원 범군민추진위원회 위원님들께서도 많이 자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번에는 우리 각 분야의 군민 대표로 참석하신 분들 모시겠습니다. 이주 여성을 대표해서 이리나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이주여성 대표 이리나님이었고요. 다음은 상임대표 김숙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언제나 우리 부여를 찾아주시는 많은 관광객들을 위해서도 환한 미소로 응해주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찰관 대표 윤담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청년 농부를 대표해 최동형님께서 올라오십니다. 오늘 너무 멋진 의상을 입고 등장하세요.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여의 미래입니다. 이어서 소방관을 대표해서 김은혜님께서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끝으로 한 분 더 모실까요?
의미 있는 분입니다. 정원사를 대표해서 여러분 황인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 정말 다양한 직업을 대표해서 많은 분들이 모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정원사님도 오셨고 소방관님도 오셨고, 와, 정말 멋있으신데요.
네, 그쵸. 네, 이렇게 부여의 정원도시는 국민 여러분들의 손길로 만들어가지는 게 느껴집니다.
예.
아, 우리 내빈 여러분들 앞에 보시면 물조리개가 있거든요. 우리 비전 선포 퍼포먼스에 앞서서 물조리개를 잠깐 들어주실까요? 사진 촬영을 먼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넣지 마시고, 예, 잠깐 이렇게 넣는 시늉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들어서, 네, 잠깐 물조리개를 들어서 정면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하고, 예, 시선은 정면을 좀 바라봐 주십시오. 예, 시선은 정면.
네. 네, 잠깐 사진만 찍고 다시 내려놓으실 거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내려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내려놔 주시고요.
자, 조금만 더 촬영을 해달라고 죄송합니다.
아, 한 번 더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예. 스마일.
아, 우리 박정현 부여군수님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비전 선포 퍼포먼스에 앞서서 우리 김영춘 군의장님께서는요, 역사문화 정원도시라는 부여의 새로운 미래 비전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소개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부여군의회 의장 김영춘입니다. 천오백 년 전 백제의 정원이 피어난 이곳 궁남지에서 오늘 우리는 부여의 새로운 미래를 알리려고 합니다. 부여는 백제의 찬란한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백마강은 시간을 따라 흐르고 부소산은 역사를 껴안으며 궁남지의 연꽃은 천년의 숨결을 다시 피워냅니다. 하지만 오늘 부여는 기억의 도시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원 도시라는 새로운 내일을 심고자 합니다.
정원은 단지 꽃을 심는 곳이 아닙니다. 정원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철학이며 부여의 자연, 역사, 사람, 기술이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부여를 역사, 문화, 정원의 도시로 바꾸겠습니다. 백제의 정신을 담아내고 국민과 관람객 모두가 힐링하고 감탄할 수 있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주십시오. 이제 백제의 품격이 피어나는 정원도시 부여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영춘 의장님의 비전이었고요. 자, 이어서 우리 박정현 군수님께서 역사문화 정원도시 비전 선언을 하실 텐데요.
네.
이 군수님의 힘찬 선언과 동시에 대표분들께서는 앞에 보이시는 화분에 물을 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부여는 찬란한 백제의 유산 위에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미래를 더해 새로운 이름 역사문화도시 정원도시 부여를 세상에 선포합니다. 백제의 품격을 계승하고 자연과 삶이 조화를 이루는 이 도시가 국민의 자긍심이 되고 대한민국의 자랑이 되며 세계 속 정원문화의 중심이 될 것을 힘차게 선언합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 화분에 물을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여의 정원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키워가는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의 미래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슴 속에도 오늘 이 순간의 희망이 오래도록 피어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이 아름답게 피어난 정원의 비전을 저희가 작은 화분에 담아봤습니다.
네. 네, 사진 촬영을 먼저 이 배경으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정면 한 번 더 바라봐 주십시오. 네, 활짝 핀 꽃을 또 배경으로.
잠깐, 예. 혹시나 얼굴이 가리실까봐 가리시는 분들은 연꽃 위에 빈 공간으로 한번 살짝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우리의 손으로 키워갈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의 미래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부여의 정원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네.
네, 사진 촬영 진행했습니다.
네.
또 순서가 남아있죠?
자, 이게 작은 저희가 정원의 비전을 또 작은 화분에 담아봤는데요.
네.
이 작은 화분이 정원도시 부여의 씨앗이 돼서 자, 우리 아이들과 함께 푸르게 성장하기를 소망하면서 준비해봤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부여의 미래를 상징하는 미래 정원 전달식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네.
아, 우리 함께해 주신 내빈들께서는 네, 무대 앞쪽으로 나오셔서 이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의 비전이 담겨있는 화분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하신 열두 분, 예. 네. 자, 우리 내빈 앞쪽으로 예, 화분을 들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작은 화분, 예.
이 작은 화분이 정원도시 부여의 씨앗이 될 거고요.
네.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푸르게 푸르게 성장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함께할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 부여의 희망 어린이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김주호 어린이 여러분의 박수를 받으면서 입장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어서 조하빈 어린이 나와주세요.
아, 씩씩하게, 아, 예쁘게 걸어 나오고 있네요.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유다윤 어린이 입장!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어, 다윤이 가족 많이 오셨나봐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유민아 어린이 나와주세요.
네, 유미나 어린이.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씩씩한 이가람 어린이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미래의 희망입니다. 계속해서 최이안 어린이 나와주세요. 아, 너무너무나 어린이들이 예쁘게 멋지게 씩씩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최서진 어린이 입장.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김다현 어린이 나와주세요.
아,
<laughs> 너무 소중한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어서 한우리 어린이 나와주세요.
아, 우리 양도 웃으며 들어오네요.
<laughs> 계속해서 정하얀 어린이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하얀이도 미소를 지으며 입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유준 어린이 입장!
어, 씩씩한데요. 우리 조유준 학생. 네. 조유준 어린이까지 우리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어린이들이 다 입장을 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귀엽죠?
자, 이제 우리 대표분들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미래 정원을 전달해 주겠는데요.
<laughs>
자, 서로 좀 마주봐 주시겠습니까? 예. 서로 아이와 어린이와 함께 마주봐 주시고요.
자, 여러분 영상으로 많이 담아주세요. 자, 그럼 우리 네.
우리 저 어른, 어른들은 우리 군수님처럼 약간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앉으셔서 전달하는 모습.
<laughs>
어, 우리 학생 어린이는 앉지 않아도 돼요.
우리
네.
우리 미래 어린이들에게 미래 정원을 전달해주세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어린이 여러분 잘 키워주시겠어요? 네, 다시 한번 잘 키워주시겠어요?
네!
네,
라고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 모습처럼 우리 부여의 미래도 아름답게 자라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들고 있는 이 화분에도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잠시
이제 미래 세대 어린이들이 더 푸르게 푸르게 정원을 가꿔갈 겁니다.
네, 앞쪽을 봐주시고 우리 대표분들께서도 우리 어린이 살짝 어, 어깨에 좀 손을 얹어주시고요.
네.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앞쪽 봐주시고요.
네. 네, 정면 중앙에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오랫동안 또 역사로 기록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역사문화 정원도시 여러분은 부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충분히 여러분들도 사진 촬영 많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역사문화 정원도시 부여를 위해서 여러분 다 같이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부여군 역사문화 정원도시 비전 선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앞으로 정원도시 부여의 새로운 비전이 더욱더 풍성하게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아이와 함께 예, 안전하게 제 자, 자기 자, 자리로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사랑스럽고 소중한 우리 현 세대 또 미래 세대 우리 부여 역사문화 정원도시를 이끌어갈 그들의 세대와 함께 의미 있는 비전 선포 퍼포먼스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과 우리 부여를 또 대표하는 대표님들, 또 어린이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바로 저희가 장례를 정리한 후에 부여 서동연꽃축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장례 정리하는 시간 잠깐만 좀 기다려주시고요.